하나님 말씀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분량까지 성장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성장은 시험을 믿음으로 이김으로 승리하는 주의 자녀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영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음받은 첫째 사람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마귀 편에 서서 하나님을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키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연결되어야만 유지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은 사라지게 되었고, 단지 사람의 존재로서의 자유의지적 기능과 지정의의 영혼과 몸만 그대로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부패한 인류 가운데 주의 무한한 자비와 지혜로 그중 일부를 택하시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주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셔서 신의 성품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통해 이루고자 하셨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영적 성장, 즉 거룩한 성품을 이룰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각 신자의 그리스도를 닮은 분량을 그들의 영원한 영광이 되도록 하셨어요. 따라서 구원받은 신자들은 거룩한 성품에 이르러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본인에게는 영원한 영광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거룩한 성품에 이를 수 있습니까? 주 예수님은 신자들이 그리스도의 거룩한 성품에 이르는 비결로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주님이 가르친 기도를 지금 매주 강론하고 있는데 오늘 그 주님이 가르친 기도의 요약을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있는 중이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기도의 내용을 깊게 성경 전체를 통하여 묵상하고 또 성경을 계속 반복하면서 읽으면서 이 기도의 깊이가 깊어질 때 이 기도는 우리에게 무엇을 이루어내도록 되어 있냐면 거룩한 성품을 이루어내도록 되어 있다, 이 말씀이. 그러므로 주님이 가르친 기도는 여러분들이 자주 항상 드려야 하는 기도고 그 기도의 의미를 깊게 알 때에 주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인 그리스도의 성품의 분량까지 자라나도록 하는 귀한 내용이 다 담겨 있다는 것이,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전파된 복음을 듣고 성령으로 거듭나 무한히 지극히 거룩하신 성삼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버지의 자녀로서 아버지를 닮아야 하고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더욱이 하나님을 떠났던 타락한 인간인 우리로서는 비록 주의 은혜로 거듭난 생명을 얻게 되었어도 아직 옛사람이라는 육신의 세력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항상 깨어있지 않으면 어리석음과 교만과 더러움과 이 죄악을 저지르는 존재인 것을 알고, 그럼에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기도해야 하는 것이, 이는 내 옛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할 가능성이 없고 우리의 지정의가 항상 하나님을 대항하기 때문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러나 주님이 가르친 기도를 드리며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성령을 따라 행할 때 우리의 삶과 성품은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에 따른 온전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 그것은 곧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성품을 온전히 닮아가게 만드는 최고의 영광의 일들을 율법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아니하고 부활 승천하시고 만유의 주가 되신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어디서 오는지 아십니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권력을 가져도, 아무리 세상에 불안한 모든 것을 가져도 여러분이 옛사람으로 행할 때는 사랑이 깨어지게 돼 있고, 관계가 깨어지게 돼 있고, 그리고 슬픔이 그 자리에 들어오도록 돼 있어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깨어지게 돼 있고, 가장 하나가 되어야 될 부부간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 그 영을 따라 행하지 않고 옛사람을 따라 행할 때 그렇게 되도록 돼 있어요. 즉 오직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을수록 여러분의 삶에는 저주가, 마귀의 역사가, 어둠이, 미움이, 슬픔이 찾아올 수가 없도록 되어 있어요. 이처럼 성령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아버지와 닮은 삶을 가능하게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요, 복음의 능력인 것이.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 태어나게 된 것은 내 뜻대로 살고자 태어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제발 좀 내 뜻대로 살지 마시고 헛되게 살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만일 아버지의 뜻을 이루지 못하는 삶이라면 그, 그 삶은 헛될 수밖에 없고 허무할 수밖에 없고 철저하게 망하게 될 것이. 또한 아버지의 뜻을 이루지 않는 삶은 탐욕과 미움과 착취와 증오와 살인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오직 욕심과 탐심을 제거할 수 있는 것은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내가 죽는 것이. 내가 어떻게 죽습니까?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내가 어떻게 죽습니까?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기도는 내 옛사람의 이 탐욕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것은 이방인의 기도입니다. 주님이 가르친 기도는 내 속에 있는 탐욕을 죽이도록 돼 있어요. 내가 죽도록 돼 있어요. 나를 죽이기 위해 기도하는 것이.
지금 가서 따지고 싶고 화를 내고 싶은데 바로 그것을 하지 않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지금 가서 뺨을 때리며 보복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내가 죽어야 사는 것이, 내가 죽어야 공동체가 살고 내가 죽어야 이 세상에 사는 것이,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우리 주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라고 항상 기도해야 되는 것이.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죄 사함을 받는 것인데, 이렇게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의 특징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준다는 사실이. 이러한 용서하는 선한 마음을 막는 것은 어둠의 영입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어두운 마음이, 거기서 모든 악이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심령이 시험과 악에 무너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이, 기도하는 자는 악한 자가 어둠과 미움을 통해 다스리는 이 세상의 것들을 탐하지 않으며 오히려 이 세상의 것을 청지기처럼 사용하거나 미워함으로 하늘의 것을 추구하며 영원한 보람을 갖게 되는 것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사람다움입니다. 사람다움은 아름다운 것이, 사람다워야 돼요. 그것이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본을 보여주신 삶의 모습이, 예수님의 삶은 사람다움이. 가톨릭의 영지주의에 빠지면 사람다움이 깨어집니다. 거룩한 척하는 것은 최고의 악함이, 사람다움이 진실하고 자연스럽고 사람이 다가오기 편한 사람이 돼야 돼요. 사람다움이 진실하고 거짓이 없어야 돼요. 사랑이 있어야 돼요. 너그러워야 돼요. 관용이 많아야 돼요. 예수께서는 참 사람다움이 어떤 모습인지 이 땅에 계실 때 충분히 보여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으로 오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계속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본받을 수 있도록 내 안에는 그런 힘이 없으니 그리스도의 영을 따라 사람다워져야 하는 것이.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을 받은 후에 예수님의 삶을 보며 배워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공관복음을 자주 읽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는 삶이에요. 우리는 이 공관복음의 예수님의 삶을 보지 않으면 내 나름대로의 이 영지주의적인 이원론적인 거룩이란 개념이 들어가 버리면서 마귀가 원하는 거룩 쪽을 향해요. 그러나 예수님의 삶을 보면은 오히려 이러한 것이 아니라 밥을 먹을 때도 재미나게 먹고 자연스럽게 먹고 죄가 아닌 것이라면 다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즐길 줄 알며 감사하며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이 사람다움이. 그러나 마귀에 빠진 영지주의적이고 이원론적인 거룩의 개념에 빠지면 아주 아주 이상한 종류가 되어버리면서 사람다워지지 않아요. 그것은 오히려 귀신의 가르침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또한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것이 주님이 가르친 기도를 각 개인이 드리는 목적이며 또한 그 기도를 진정으로 믿음으로 드릴 때 나타나는 은혜의 현상이에요. 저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닮은 아름다운 사람들이 될 때야 비로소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여러분의 이 교회의 가정에 임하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이에요. 조건에 두지 마시고 여러분의 성품이 그리스도를 닮는데 온 마음과 뜻을 집중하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여러분 죽음과 함께 유일하게 남는 여러분의 영원한 가치. 최근에 제 주변에 죽음에 다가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는 다시 되살아나서 살아날 사람도 있지만 죽음을 향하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해놓은 것이 돈 모은 것밖에 없어요. 성품은 정말로 거칠고 부족하고 인색하고, 근데 바뀌지가 않아요. 끝에 가서 비참해. 입에서 나오는 것은 불평밖에 없고 정죄함밖에 없고 나는 잘나고 너는 못났고 그것만 되풀이하면서 죽음이 앞에서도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는 이 복음의 길을, 그 복음의 목적과 방향을 잃은 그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음 주 토요일에 있을 이천이십이 년 여름 수련회를 위해 기도하고자 합니다. 성영재 목사님과 부족한 종을 통해 주시는 말씀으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고자 하는 거룩한 충동이 강렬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번 수련을 통해 이 세상이 아니라 오는 세상을 위해 살되 이미 성령 안에서 누려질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나라를 누림은 여전히 기도가 없이는 가능하지 않을 것이에요. 어떤 목사님이 그러셨어요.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절대로 리더가 돼서는 안 된다. 절대로 돼서는 안 됩니다. 음, 그 교회는 망하게 돼 있어요. 기도하는 것에 본이 되지 않는, 그리고 기도의 내용이 대단히 중요하죠. 무엇을 기도하는가? 돈 벌기 위해 기도하는가? 나의 영역을 높이려고 기도하는가? 이런 기도는 부패한 자기 욕망의 탐심의 기도지만, 그러나 주님이 가르친 이러한 기도를 계속 확장하여 기도 드릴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담는 일에 온 마음을 다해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게 될 것이.
그러한 이 기도 없이는 하나님의 나라를 배우게 될 수 없을 것이, 지식으로 배운다 할지라도 그의 삶에 누려질 수 없을 것이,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주의 나라를 구해야 할 것이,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텐데 먼저 지금 기도의 제목을 간단하게 나누고 다음 주 토요일 날과 주일에 있을 우리 그리스도의 보혈교회 하늘의 정말 대만찬 하늘의 축제를 함께 준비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먼저 성삼위 하나님께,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머리 되시는 둘째 아담이신 우리 메시아 그리스도께 감사하시면서 먼저 죄사함에 대해서 감사하시고 영생 주심을 감사하시고 나 같은 이 죄덩어리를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하시고 자녀 삼으심을 감사하시고 우리에게 천국을 이미 주셨고 또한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의 천국을 마련하고 계심에 대해서 감사하시는 시간이 되면서 감사 가운데 무엇보다 이러한 복을 내게 주시기 위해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무한한 지옥보다 수백 배가 되는 수억 배가 될 수 있는 무한한 고통을 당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 또한 그런 가운데 주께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부활 승천하셔서 이제는 만유의 주와 만왕의 왕으로 완전한 다스림 가운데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드리는 기도를 올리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감사와 또 하나님과 그리스도께 존귀와 영광을 드리는 기도를 한 일 분 정도 간절히 함께 먼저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마지막 기도 제목 하나만 다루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련회로 참된 복음의 역사가 그리스도의 보혈교회에 나타나고 그 효력이 전도의 역사로 지역과 이 사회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역사로 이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기 바랍니다. 오늘 오 목사님 기도처럼 이 지금 시대 많은 교회들에게 아름다운 복음의 본이 되는 영광스러운 교회가 되는데 큰 또한 축이 되는 그러한 귀한 아, 정말 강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 말씀의 복음에 큰 권능이 많은 시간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주 예수님을 죽도록 사랑하며 충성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이 영적 군사로 갖추어져서 단 한 번의 삶을 영원한 가치를 위해 살 수 있는 결단들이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룩함의 동기와 능력을 얻을 수 있는 영광스럽고 복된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각자 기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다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각자 계속 기도하겠습니다.